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가장 일을 잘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한다면 아마 많은 분들이 한동훈 장관을 꼽을 것 같은데요. 물론 사실이죠. 한동훈 장관만큼이나 민주당의 그런 잡스러운 인간들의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우리한테 진짜 카타르시스를 주고 사이다 느낌이 들 만큼 그렇게 정확하게 조목조목 반박했던 사람은 뭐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한동훈 장관 한 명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윤석열 정부 내부적으로 한동훈 장관처럼 잘 드러나가지고 그 역할을 충실하고 있는 분도 있습니다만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자기 역할을 묵묵히 수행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다라는 건데요. 일단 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최근에 마찬가지로 한덕수 총리 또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죠. 뭐 고민정이가 이번에 대정부 질의를 할 때도 뭐 이를 갈고 있지 않았습니까? 민주당 전체가 다 그냥 이를 갈고 있었죠. 한동훈 장관 불러내가지고 이번에 진짜 뭐 어떻게 하겠다 그렇게 그냥 막 길길이 날뛰었는데 어떻게 된 것인지 단 한 사람도 한동훈 장관을 불러가지고 제대로 된 질의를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뭐 한동훈 장관 다 피해갔죠. 지도 약간 좀 학습 효과가 이제 생겼다라고 봐야 될까요? 대신에 이제 고민정이가 선택했던 사람이 한덕수 총리인데 어떻게 됐는지 잘 아시죠? 그렇게나 온화했던 한덕수 총리가 고민정을 상대하면서 아주 정확하게 약간 좀 화를 냈다고 하셔야 될까? 뭐 어쨌거나 그렇게나 정확하게 이제 급소를 찔러가지고 고민정이 진짜 찍소리도 못하게끔 그렇게 이제 만들어가지고 우리한테 마찬가지로 한동훈 장관이 고민정을 상대할 때 우리한테 느꼈던 카타르시스를 한덕수 총리도 마찬가지로 느끼게끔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제가 영상을 통해서 좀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 사람이 누구냐? 한동훈 장관이 검수완박이라고 하는 것을 시행령을 통해 가지고 막아냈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검수완박만큼이나 중요한 법안을 민주당이 강행 처리를 했었죠. 그게 바로 방송법과 관련된 문제인데 뭐 최근에 이제 KBS나 MBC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민주당이 강행 처리를 했던 것이 KBS랑 MBC의 이사회를 구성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조건들, 그런 어떤 이사회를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구성, 조직원을 자기들 입맛대로 바꿀 수 있게끔 그런 방송법을 강행시켰는데 그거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이번에 등장을 했습니다. 혹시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지금까지 과방위원장을 맡고 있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정청래였습니다. 그런데 정청래가 끝까지 이제 뭐 한 번 더 해먹겠다고 버팅겼습니다만 결국에 이제 꼬랑지를 내렸죠. 그리고 난 다음에 과방위원장을 맡게 된 사람이 누굽니까? 장제원 의원이 맡게 됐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민주당이 밀어붙였던 악법 중에 악법, 너무 악법이 많습니다만 대표적인 악법인 방송법, 그거를 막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정확하게 민주당을 궁지로 몰아넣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장제원 의원입니다. 자, 이번에 장제원 의원이 다음과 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방송법 권한쟁의 심판 변호사를 해임한 것, 그거는 정당하게 할 일을 한 것이다. 이런 입장을 보였는데요. 자, 이거에 대해서 지금 민주당 쪽에서는 길길이 날뛰고 있습니다. 원조 윤핵관이다 뭐다 이런 지금 발언까지 하면서 장제원 위원장의 위세가 가히 아나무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날뛰고 있는 상태인데, 민주당이 저렇게 날뛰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거꾸로 그냥 우리가 뭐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아, 장제원 위원장이 할 일을 잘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원래 민주당은 우리가 일을 잘하면 잘할수록 길길이 날뛰는 그런 이제 사람들이니까 뭐 지들이 할 수 있는 게 뭐밖에 없습니까? 뭐 맨날 그냥 뭐 선동하고 후쿠시마 뭐 처리수가 됐거나 뭐 이런 거만 선동할 줄 알지, 진짜 뭐 민생과 관련된 대한민국 국익과 관련된 그런 것들을 아무것도 지금 못하고 맨날 일을 잘하면 잘할수록 뭐 길길이 날뛰는 게 저 사람들 아닙니까? 이번의 경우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장제원 위원장이 이번에 결정했다라고 하는 내용, 방송법 권한쟁의 심판 변호사 해임이라고 하는 내용이 약간 좀 그 맥락을 모르고 계시는 분들은 저게 도대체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습니다. 그거에 대한 얘기를 제가 먼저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최근에 일단 민주당 쪽에서 방송법을 강행 처리를 했습니다. 그 이제 방송법이라고 하는 게 공영방송 지배구조법 개정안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저게 일단 뭘 하겠다라는 것이냐, 좀 긴데요. 간단하게 그냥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KBS나 MBC나 EBS 전부 다 이제 공영방송이죠. 이 공영방송에 각각 9명인 공영방송 이사 수를 21명으로 늘리겠다라는 거죠. 법적 근거 없이 지금까지 공영방송 이사를 6대3 혹은 7대3 비율로 추천해 왔었는데 그런 관행을 없애겠다라고 하는 게 이번 방송법의 가장 중요한 골자입니다. 자, 그러니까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 것이죠. 첫 번째는 일단 이사 수를 9명에서 어떻게 하겠다? 21명으로 늘리겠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원래 지금까지 이렇게 공영방송의 이사를 결정할 때는 6대3, 7대4 약간 그러니까 좀 여당에게 유리하게끔 그렇게 이제 짜여져 있는 구조가 관행적으로 이루어져 왔는데 그걸 이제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못하게끔 막겠다라는 것이죠. 뭐 겉으로 들었을 때는 좋은 얘기처럼 들립니다. 아니 뭐 공영방송에 대해 가지고 여당한테 유리하게끔 뭐 6대3이나 7대4 그렇게 뭐 맞출 이유가 뭐가 있겠냐. 당연히 그냥 뭐 5대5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당연히 정당한 것이고, 9명이 있게 되면은 약간 좀 편파적일 수도 있으니까 21명이 되면 더 좋을 수도 있겠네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근본적으로 해봐야 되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렇게나 좋은 법안을 왜 이제 와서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원래 이 방송법이라고 하는 게 지금 처음 나온 얘기가 아니라 문재인 정부 당시에 이미 나왔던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민주당이 이거를 통과시켰다, 안 시켰다? 당연히 안 시켰다. 왜 안 시켰다? 지들이 여당일 때는 지들한테 불리한 법안이니까. 그리고 지금 와가지고 야당이 되고 난 뒤에 이제는 지들한테 유리할 법한 상황이 됐으니까 이제 또 통과를 시키겠다라는 것이고, 아예 그냥 강행 처리를 해가지고 통과를 시켜버린 그런 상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사수를 9명에서 21명으로 늘리는 것도 꼼수가 들어가 있는데 어떤 식의 꼼수가 들어가 있냐?
방송미디어학회 6명, 직능단체 6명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단체, 뭐 방송과 관련된 단체, 뭐 어떤 조직, 뭐 사회단체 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한쪽으로 편향돼 있다라는 거. 이런 사람들을 지금 11명이라고 하니까 거의 과반 가까이 차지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 누가 보든지 간에 뻔히 앞으로 이제 공영방송은 누구한테 유리하게끔 끌고 가겠다라는 거예요. 여당한테 유리하게끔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민주당한테, 항상 종북 주사파한테 유리하게끔 끌고 가겠다, 이런 의도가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 헌법재판소한테 권한쟁의를 했습니다. 당연히 이거 과정에 문제가 있었다라고 이제 권한쟁의 신청을 한 것인데, 국민의힘에서 문제를 삼은 게 뭐냐면은요, 국회법 86조에 따르면 다음 같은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법안이 법사위에 이유 없이 계류된 지 60일 이상이 지나면 소관 상임위 재적 의원 5분의 3 이상의 찬성으로 본회의 부의를, 그러니까 직회부를 할 수 있다라고 보면 국회법에 나와 있는데, 분명히 60일 이상 됐던 거는 맞아요. 그런데 아까 전에 국회법에서 중요한 조건 한 가지가 달려 있었습니다. 60일 이상 60일 이상 계류가 되면 이라는 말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앞에 어떤 말이 붙어 있습니까? 이유 없이 계류된 지 60일 이상이다, 이런 말이 붙어 있죠. 그러니까 60일이 지났다 안 지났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유 없이 60일 이상 지연되고 있냐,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인데, 국민의힘이 봤을 땐 이유가 없지가 않았다라는 겁니다. 왜? 46일 만인 지난 1월 16일에 법사위 전체회의가 열렸었고, 그리고 이 소위에서 계속해가지고 법률이 그냥 뭐 계류가 돼 있는 것이 아니라 심사가 진행 중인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 이유 없이 60일 이상 계류가 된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민주당 쪽에서는 그냥 60일 이상 계류가 됐다, 이유 없이라는 말을 빼버리고 그냥 계류가 됐다라는 그것만을 가지고 그냥 본회의로 통과를 시켰기 때문에 이거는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고 헌법재판소에 지금 권한쟁의를 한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때 당시 권한쟁의가 됐었을 때 과방위원장이 누구였습니까? 정청래였죠. 그렇기 때문에 피청구인이 그때 당시에는 정청래 위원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정청래가 피청구인으로서 변호할 수 있는 변호사를 자기가 선임을 했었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과방위원장이 바뀌었잖아요. 그 지금 장제원 위원장으로. 그렇기 때문에 피청구인 또한 마찬가지로 정청래에서 누구로 바뀌게 된 거예요? 장제원 위원장으로 바뀌게 된 것이고, 당연히 그러면 장제원 위원장 또한 마찬가지로 자기를 변호할 변호인을 선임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정청래가 선임했던 사람을 갖다가 장제원 위원장이 쓸 수는 없잖아요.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이번에 아까 전에 어떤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아, 장제원 위원장이 이번에 권한쟁의로 넘어간 거에 대해 가지고 어떻게 했다? 일전에 있었던 정청래가 임명했던 변호사를 해임했다. 이게 다인 겁니다. 여기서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봐야 되는 게, 장제원 위원장이 그렇게 변호사를 해임하고 자기가 새로 지금 선임하고 난 뒤에 어떤 의지를 가지고 변호사를 지금 선임을 했을까? 장제원 위원장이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확고한 입장을 대변할 수 있는 법률 대리인을 새로 선임한 것이다. 바꿔 얘기해서 장제원 위원장이 지금 가지고 있는 확고한 의지는 뭐겠습니까? 방송법, 민주당이 이번에 강제로 그냥 통과를 시켰던 그 방송법을 막아내겠다라고 하는 의지, 그 의지를 관철시킬 수 있는 변호인을 선임을 했다라는 것이죠. 아마 여러분들이 장제원 위원장의 그 스타일은 이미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국회의원 당시에도 사실상 제가 보기에는 한동훈 장관이 등장하기 전까지 민주당을 상대로 해서 일당백의 역할을 했던 사람이 장제원 위원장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랬던 장제원 위원장이 이준석 같은 그런 진짜 막 이상한 인간이 등장을 해가지고 윤핵관이라고 하는 그 또 이상한 워딩을 만들어내가지고 좀 곤욕 아닌 곤욕을 치렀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장제원 위원장이 뭐 윤핵관 이런 거를 다 떠나가지고 일처리 하나만큼은 진짜 기가 막히게 하시는 분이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기대가 좀 됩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가 밀어붙이고 있는 KBS 지금 뭐 분리징수하는 문제, MBC에 대한 개혁, 이 공영방송이 바로 설 수 있어야, 그래야지 당연히 뭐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개혁들을 이루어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론이 중요한 것이니까. 그런데 그 선봉장의 역할, 윤석열 정부의 의지를 가지고 방송개혁이라고 하는 그 미션을 수행할 수 있는 적임자는 제가 보기에 장제원 위원장이 가장 적합하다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정말 기대가 많이 되거든요. 지금까지 장제원 위원장이 민주당을 상대로 보여줬던 그런 어떤 일당백의 모습, 그거를 위원장으로서 잘 보여주시면은 충분히 제가 보기에는 국민의힘이 지금은 이제 당연히 여소야대인 그런 상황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적으로 능숙하게 방송법이 됐거나 공영방송의 개혁을 이뤄낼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